서울의 생생한 경제 소식을 알아보는 서울 이코노미 시간입니다. 매주 목요일은 서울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서울의 관광과 쇼핑 정보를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요일이 즐겁게 만들어주는 tbs TV 김지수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움직이면 돈인데요. 예, 큰 돈 들이지 않고 서울에 숨어있는 곳곳을 다닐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계세요.
네.
오늘의 코스는 어디입니까?
네, 오늘의 코스는 서울 관광 마케팅에서 추천한 육백 년 전 서울에서 살아보기 코스입니다. 이번 주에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어서 나들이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코스이기도 합니다. 먼저 가볼 곳은 우리의 글, 한글을 온몸으로 배울 수 있는 한글 체험 전시관이 있는데요. 국립 한글박물관을 둘러보고요. 다음에는 남산골로 이동하겠습니다. 서울 시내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남산골에 있는 한옥마을에 들려서 전통 문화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북촌으로 이동해서요. 북촌 동양문화박물관 가보실 텐데요. 이곳에서는 전통 한옥에서 즐기는 인성교육, 예절교육도 해보고요. 동양문화, 불교문화에 대한 전시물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에 많은 박물관들이 있는데요. 국립박물관은 아는데 국립한글박물관이 있어요?
네, 국립한글박물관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네. 네.
지난해 시월 구일 한글날의 문을 열었습니다. 국립박물관 최초로 한글이라는 단일 주제를 다루는 박물관인데요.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 이십오 년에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글이 창제가 됐습니다. 문자로서의 한글의 가치, 또 문화적인 관점에서의 한글의 가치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한글을 다루고 있는데요. 개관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The sun don't shine, my Valentine is far across the ocean.
한글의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고 앞으로 우리 세대가 어떻게 우리 한글을 보존해 나가야 될지를 전시와 체험을 통해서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Sing, it's almost spring, but blizzards rage inside me. I hibernate and hide away till the sun comes out to find me.
옛날 우리 학생일 때 배운 것보다 이렇게 만드니까 얼마나 좋아요.
'Cause March
쉽게 시청각 잘 만들어서 요새 사람들이 잘 만드는 이런 거.
make you sing and sway. June and July, let's give love a try.
엄마 이거 꺼내줘.
Can't return my
어떤 글자 만들고 있어요?
저요?
sabotage behind me.
저 어, 여기 만들고 있어요.
I tried so hard, played all my cards, but fortune just can't find me. When stars align, we'll
좀 이제 거제 이제 알려고 하는데 요렇게 한글 그러니까 완벽히 아는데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인데요. 여기 와서 이렇게 한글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고 또 경험하게 돼서 너무 중요하고 좋은 시간인 것 같고, 또 많이 이렇게 외국에서 태어난 우리 교포 애들이 여기에 와서 이렇게 많이 한글에 대해서 알았으면 좋겠어요.
will make you sing and sway. June and July, let's give love a try. March, April, May, will wash away the gray. June and July will make you so.
네, 한글박물관이 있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생각해보니까 한글박물관이 어, 있어야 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찌 보면 어, 생긴 게 너무도 당연한 거예요.
네.
아이들이 이렇게 뭐 화이트보드 같은데 글자를 맞춰보기도 하고요. 다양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먼저 볼거리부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한글 같은 경우에는 오백칠십여 년을 이어온 우리의 문화유산이기도 한데요.
네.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역사 속에 수많은 문자가 있기도 했지만 한글처럼 만든 사람과 그 시기 또 만든 이유와 방법까지 자세하게 기록으로 남아있는 문자는 한글이 유일합니다.
어, 그러네요.
네, 이런 한글의 역사와 가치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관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한글이 처음에 창제됐을 당시 지금과는 조금 형태가 달랐잖아요.
네.
그때 모습에서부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뭐 교육이나 종교, 생활에서 보급되고 활용됐던 모습들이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의 공식 글자로 언어로 사용되기 공인이 된 거는 고종 때입니다.
예.
그때 이후에 활발하게 한글 관련 단체나 학회에서 연구를 했던 자료들도 남아 있고요. 우리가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 배우는 국어 교과서의 변천사까지도 볼 수 있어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배웠던 교과서를 찾아보는 그런 재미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앞서 화면에 보니까 한글로 된 타자기도 있었고, 네. 아무래도 어린 자녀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요. 체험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한글이 익숙치 않은 우리 아이들이나 혹은 또 외국인, 다문화 가족들이 한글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체험관이 있는데요. 한글 배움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모니터의 글자를 따라서 직접 써볼 수 있기도 하고요. 자음 글자나 모음 글자, 또 구조와 조합, 발음을 보면서 소리나는 대로 읽는 한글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세에서 구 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을 직접 놀면서 배울 수 있는 한글 놀이터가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 하루에 아홉 번, 한 회당 오십 명의 정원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행복 말하기라는 예쁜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공간에 아주 가득 벽에다가 한글이 쓰여져 있는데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정말 대단하다, 뭐 너는 최고야, 나는 너를 믿어, 이런 긍정적인 언어들이 쓰여 있었습니다.
네.
어머니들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긍정적인 말, 칭찬의 말을 하면서 가족 간의 사랑을 한번 확인해보는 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글 박물관에 가실 때는 영어로 된 옷은 가능하면 입고 가지 마세요. <laughs> 네. 모르, 우리도 생활 속에 모르게 영어나 뭐 외국어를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죠. 네, 그 상설 전시가 쭉 있고요. 또 특별 기획 전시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주기적으로 다양한 특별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특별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한글 편지 시대를 읽다 전입니다. 기록으로 남아서 가치를 가지는 것들 중에 신분에 관계없이 소통의 수단으로서 가장 좋은 것 바로 편지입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한글 편지 중에서 가장 오래된 편지에서부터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까지 이렇게 소통의 수단을 가지고 시대적 변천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전시회인데요. 이번 특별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유월 칠일까지 이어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한글 박물관 같은 경우에 위치가 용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국립중앙박물관도 있고요. 용산 전쟁기념관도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시면 이곳 같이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이제 한글, 우리글로 된 과거 선조들의 그 이 편지들, 서간이 음, 공개되잖아요.
네.
절절한 그런 사랑들이나 자녀에 대한 혹은 이제 부부간의 사랑을 알리는 그 글들이 많았어요. 그런 편지글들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국립 한글박물관, 아, 못 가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를 둘러봤고요. 다음 코스는 어딘가요?
네, 두 번째로 가보실 곳은 남산골 한옥마을입니다. 남산이라고 하면 옛부터 경치가 좋아서 우리 조상들이 골짜기 골짜기마다 정자를 짓고 풍류를 즐겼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곳에 한옥마을을 만들어서 우리 선조들이 느꼈던 그대로를 지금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전통의 향기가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들의 필수 관광 코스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남산골 한옥마을로 먼저 가보시죠.
I just wanna be okay, be okay, be okay. I just wanna be okay today. I just wanna be okay, be okay, be okay. I just wanna be okay today. I just wanna feel the day, feel the day, feel the day. I just wanna feel something today. I just wanna feel the day, feel the day, feel today. I just wanna feel something today.
Open me up and you will see I'm a gallery of broken hearts. I'm beyond repair, let me be. And
Kenapa datang Cikarang? Ada Bali di Indonesia?
Karena pemandangannya bagus.
Oh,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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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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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박.
I just wanna know today, know today, know today. I just wanna know something today. I just wanna know today, know today, know today. Know that maybe I will be okay. Open me up and you will see I'm a gallery of broken hearts. I'm beyond repair, let me be. And give me back my
전통 문화를 알고 싶어서 거기에 아, 여기에 왔어요. <laughs> 제가 한국 드라마 좋아하는데 아, 드라마 보, 보는 같은 보이네요. <laughs>
I just wanna be okay, be okay, be okay. I just wanna be okay today. I just wanna be okay, be okay, be okay. I just wanna be okay today.
又不会说韩文。
I just wanna
因为是自由行，所以来这边参观那个韩屋民俗村。
民俗村是吧？
民俗村很美，很美。
嗯，我觉得很有特色呀。嗯。
I just wanna feel the day, feel the day, feel the day. I just wanna feel something. I just wanna feel something. I just wanna know today, know today, know today. Know that maybe I will be okay.
네, 남산골 한옥마을 정말 외국인들이 많이 찾아오시고요. 앞서 나온 한 외국인 커플은 대박이라는 말도 하시네요. <laughs> 그래요. 보면 이제, 어, 한옥 마을이다 보니까 전통 한옥들이 보기 좋잖아요. 한 바퀴 돌아보면.
네.
그리고 그 밖에 뭐 체험 프로그램들도 많이 있습니까?
네, 우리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또 그 아름다움을 느껴볼 수 있는 전통문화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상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
한풍 문화 마실이라고 해서 한복 입기, 한지 접기, 그리고 한글 쓰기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전통 우리의 의상인 한복을 직접 입어볼 수도 있고요. 한지를 이용해서 복주머니나 청사초롱 같은 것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서예를 쓰면서 한글의 아름다움을 맛볼 수도 있는데요. 비용이 삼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그리고 원두막 상설 체험장 쪽으로 가시면 집공예의 장인들이 직접 만드는 모습들 보실 수가 있고요. 오전에 열 시 삼십 분, 또 정오인 열두 시, 오후 두 시하고 세 시 삼십 분 이렇게 하루에 네 차례는 문화유산 해설사가 들려주는 한옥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해설이 가능한 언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이렇게 사 개 국어가 가능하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시간만 잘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예쁜 한복을 차려입고, 어, 모델을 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여기서 한복을 아무래도 이제 빌려서 입으신 것 같아요.
네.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예.
자, 다양한 그 외국인들을 위해서 프로그램이 있고요. 가정의 달이어서요. 특별히 가족들과 자녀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을 법합니다.
네, 아이와 함께 체험해 볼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네.
오월 십육일과 십칠일 주말입니다. 이틀간 독가비와 놀자라는 이름의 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독가비 같은 경우에는 도깨비의 옛말이라고 하는데요.
네.
우리 어른 세대가 아이였을 때 즐겨했던 놀이 문화를 요즘에 맞게 재탄생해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축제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검정 고무신을 직접 꾸며보고 신어볼 수도 있고요. 대나무로 물총을 만들어서 함께 어른들과 쏴보는 그런 즐거운 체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은 놀잇감을 직접 만들어보고 놀 수가 있어서 재밌겠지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잠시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한 것처럼 돌아가서 옛날 어린 시절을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로. 네. 네. 남산골 한옥마을을 들렸다. 오늘 갈, 군, 갈 곳이 한 군데 더 남아 있어요.
네, 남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보실 곳은요, 북촌에 위치한 북촌 동양문화박물관입니다.
네.
북촌에도 다양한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조선시대 청백리로 잘 알려진 맹사성 정승이 살던 그 집터에 만들어져 있어서 유명해졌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선비 문화 그리고 충효 문화가 담겨져 있는 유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이나 티벳 또 남아시아의 불교 미술품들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 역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일박 이일이나 혹은 하루, 반일로 해가지고 서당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전통 민화 그리기나 목공예라고 해서 전각, 서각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전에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네. 남산골 한옥마을도 그렇고 북촌도 그렇고 아주 한옥들이 멋집니다. 이런 체험 프로그램 말고도 이곳에 가면 놓치면 안 될 명소, 명당 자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곳은 특히 전망대가 유명합니다.
네.
북촌 한옥마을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래서 탁 트인 북촌의 모습, 서울의 모습을 한눈으로 시원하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가까이에서는 북촌 한옥마을의 그 지붕의 기와들의 곡선의 아름다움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날씨가 좋으면 북한산의 보현봉이라든지 뭐 청와대, 남산, 경복궁까지 다 보인다고 합니다. 여유 있게 차 한잔 즐기시면서 명당에서 서울을 느껴보시고 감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울 관광 마케팅에서 추천하는 육백 년 전 서울에서 살아보기 코스. 오늘은 국립한글박물관 거쳐서 남산골 한옥마을, 북촌 동양문화박물관까지 살펴봤습니다. 김지수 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